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투유맘이에요. 오늘은 세상에서 하나뿐인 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늘도 수고했어.
잘 맞아. 구독, 좋아요, 알림.
미니가 거울을 보며 한숨을 쉬었어요. 아휴, 난 정말 못생겼어. 키도 작고 친구들 앞에만 서면 얼굴이 새빨개져서 자꾸 놀림받아. 난 눈도 나빠서 두꺼운 안경을 써. 안경을 쓰지 않으면 앞이 잘 안 보여. 난 더하기 빼기도 친구 현우만큼 잘하지 못해. 난 종이접기도 못하고 운동도 못해. 나는 왜 잘하는 게 없을까? 미니야, 미니야. 누구세요? 미니야, 놀라지 마. 나는 거울에 비친 너야. 거울 속 미니가 손을 흔들었어요. 미니야, 세상에는 아주 많은 사람이 있어. 키가 큰 사람이 있고, 키가 작은 사람이 있지. 뚱뚱한 사람도 있고, 날씬한 사람도 있어. 또 공부를 잘하는 사람도 있고, 공부를 어려워하는 사람도 있어. 노래를 잘하는 사람도 있고, 노래를 못하는 사람도 있지. 그림은 잘 그리는데 운동은 못하는 사람도 있어. 반대로 운동은 잘하는데 그림은 못 그린 사람도 있지. 그런데 미니야, 이렇게 많은 사람 가운데 너와 똑같은 사람이 있을까? 아니, 없어. 미니를 그 누구보다 사랑하는 엄마 아빠와 똑같은 사람이 세상에 또 있을까? 아니, 우리 엄마 아빠와 똑같은 사람은 없어. 미니야, 넌 더하기 빼기는 아직 잘 못하지만 그림책은 또박또박 잘 읽잖아. 동생 은희는 내가 그림책 읽어주는 걸 가장 좋아하는 걸. <laughs> 나도 은희에게 책 읽어주는 게 좋아.
또 어버이날에 엄마 아빠에게 드리려고 밤늦게까지 그렸던 그림도 최고였어. 엄마와 아빠가 무척 좋아하셨지? 맞아. 은희도 자기 얼굴을 그려달라고 졸랐었어. 그때가 생각난 미니가 미소를 지었어요. 미니야, 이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엄마 아빠의 소중한 보물이라는 거야. 이 세상에 미니는 오직 하나뿐이야. 그렇구나. 거울 속 나야? 정말 고마워. 지금까지 다른 아이와 비교만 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아이인지 깨달았어. 미니는 거울 속 나를 소중히 안아주었어요. 미니는 저녁을 먹으러 가면서 손을 흔들었어요. 거울 속 소중한 나야. 또 만나자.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는 자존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자존감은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이에요. 자존감이 높은 아이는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지만 그렇지 않은 아이는 자신을 부정적으로 바라보지요. 아이의 자존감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부모가 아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 가득한 눈빛으로 바라봐 주는 거예요. 오늘도 투유맘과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다음에 또 봐요.
세상에서 하나뿐인 나.
세상에는 아주 많은 사람이 있어요.
키가 큰 사람,
작은 사람,
뚱뚱한 사람,
날씬한 사람,
공부를 잘하는 사람,
어려워하는 사람,
노래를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그림은 잘 그려도
운동은 못하고 운동은 못해도 그림은 잘 그리고 세상에는 아주 많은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 가운데 나와 똑같은 사람이 있을까? 나는 정말 소중해. 나는 정말 소중해.
나는 나를 사랑해요. 나를 사랑해.
나는 정말 소중해. 나는 정말 소중해.
나는 나를 사랑해요. 나를 사랑해.
이 세상에 나는 오직 나 하나뿐이죠.